십이 난간 펴고.
시의 독시법, 오온의 경우 2자, 3자, 7원의 2자, 2자, 3자로 구분하여 읽는데 특히 오온은 2자, 소 휴식하고 3자를 읽는다. 그러니까 7원은 2자, 2자, 소 휴식하고 5, 6, 7자를 읽는다. 여기 이제 읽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공산하고선 좀 쉬고 불견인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공산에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단문 인호향, 그래서 단지 들린 사람의 말소리, 음향이 들리는구나. 반경, 입, 심림. 그러니까 <clears throat> 경치를 도리어 경치에 그 깊은 숯불이 들어온다. 뭐 그런 복조 청태상. 예, 여기서 읽을 때 복조나 부조나 뭐 이렇게 청태, 푸른 이끼 위에 다시 비치는구나. 뭐 그런. 그래서 시의 작성과 해석도 상 2자, 하 3자, 상 4자, 하 3자로 해석하는 것이 대부분이며 특수한 예도 있으나 여기서는 정상적 방식을 제시하는 것이고 그렇게 읽고 해석한다. 그러니까 보통 오온의 경우는 두 자, 그 다음에 밑에 석자, 뭐 이렇게 해서 해석하는 것이 좋다. 그런 얘기. 이주 박연저, 그러니까 배를 옮겨서 안개 낀 물가에 정백하고 일모 객수신 해 저문이 나그네 근심이 새롭구나. 광야 천저수 들이 넓어 하늘은 나무에 들이우고 강청월근인 강물 맑아 달이 사람에 가깝구나. 그러니까 이걸 이제 <clears throat> 시창을 할 때는 이주 박연저하고 일목객수신이라 이렇게 광야 천저수의 강총 월금이니라 이렇게 읽을 때 이제 그렇게 해서 시창으로 하는 겁니다.
네, 막걸리 한 잔 더 가져와.
<laughs> 예, 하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이건 7원 실언입니다. 월락 어제 상만천. 예, 이게 넉자를 같이 이렇게 묶어서 하고 밑에 석자를 이렇게 해석을 한다. 달이 지고 까마귀 울 때, 예, 울 때, 예, 서리는 하늘 가득 서리가 내린다. 하늘에 가득한 서리는 하늘에 가득하다. 강풍 어화 대수면 단풍과 <clears throat> 예, 단풍과 고깃배 등불 예, 마주보며 잠 못 이루는데 수면 대수면 고소성의 한산사 저 멀리 성밖에 고소성 밖에 한산사에서 들려온다. 야반종성 도객선 한밤중 종소리가 이곳 객선에까지 들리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월락조제상 만천이요 강풍호화 대수면이라 고소성외 한산사에 야반종성도 객선이라. 이렇게 해서 넉자 석자 이렇게 묶어서 하시면 됩니다. 위성조우 읍경진 객사 청천 유색신 권군 갱진 일배주 소철 양관 무고인. 이거는 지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작시상의 오류를 보기한 단어는 다른 언어와 마찬가지로 말이 한 단위고 말은 하나 혹은 그 이상의 음절들로 구성되어 있다. 풍화나 백일장 시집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실솔, 앵무, 요조, 포도 등은 복합어를 의미하는 것이다. 선과 대하기 위해 실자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실솔로서 하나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으로 주의를 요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실솔, 귀뚜라미를 실솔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한자만 선, 매미 선에다가 실만 대하면 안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실솔 두 개가 합해서 귀뚜라미인데 실만 해갖고서는 귀뚜라미는 안 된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실 두 자로 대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 비파, 선생 같은 것도 분리하면 원래의 의미를 상실하고 마는데 중국어는 단음절이라고 하는 까닭에 이런 함정에 빠지기 쉬우므로 언제나 사전을 이용하고 사전에 없는 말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시란 가히 성정을 도야하고 인생을 열어 인도한다. 한 수의 좋은 시는 하나의 화려함이 비할 데 없는 궁정과 같음이 있고 하나의 광선이 사면으로 쏘아 여러 면으로 돌을 뚫는 것과 같음이 있어 사람으로 하여금 읊으면서 머무르게 하고 찬송하면서 그치지 않게 한다. 시의 본시는 농축한 언어에다 가장 정교한 구사와 극히 높은 정의를 함유한 결정이다. 시인은 늘 상징과 암시의 수법을 쓰고 심령 가운데 아름다운 정원과 의경을 나타낸다. 이의 시 가운데 늘 말 밖에 말이 있고 정과 경이 섞여 융합되어 쌍관의 현상이 있는 것이다. 속담에 당시 300수를 익히 읽으면 시는 알지 못하더라도 시를 읽게 된다는 말이 있다. 뭐 그런 얘기야. 결론. 회복한데 광복 후 한때 일어난 민족주의 사조에 편승하여 한글 전용 정책이 제기되어 한자 교육을 소홀히 함으로 해서 천여년의 문화국가로서의 위상이 붕괴되어 이제는 대학을 졸업하고도 부모의 성명은 고사하고 자기 이름조차 제대로 쓰지 못하는 신문명 시대가 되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유구한 전통문화의 가치체계 붕괴로 인하여 실종된 도덕성의 회복은 먼저 올바른 언어의 회복에 있으니 국어의 70% 이상을 점하는 한문을 모르고는 우리 국어 자체의 순화는 요원한 일이다. 순화된 언어를 사용하지 아니하고는 우리의 퇴폐한 풍조를 치유할 수 없는 것이다. 말에 정한 것은 글이요, 글에 정한 것은 시일진데 한시를 모르고서 한국 문학을 이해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시는 그 자체가 인생이 향유할 수 있는 하나의 해탈인 것이다. 시작은 인생에 있어 사물을 낳는 큰 신령의 작용이다. 시 없는 세상이 얼마나 쓸쓸할 것인가. 인생은 음악, 미술, 학문, 종교 등 아치가 있는 그윽한 구원도 있다. 이론을 밝히는 학문, 도를 깨닫는 종교, 어느 것도 실은 그 영감의 작용인 것이다. 그러나 시는 그 어느 것보다도 또한 큰 영감의 작용인 것이다. 시는 또한 스스로 별치의 사람에게 가장 친근함과 순한 직접적 영감, 구원, 소생이요 현실에서 해탈하는 길인 것이다. 어무가 말했듯이 작시는 천재가 있어 반드시 학문에 깊고 얕은 데에만 의존하지는 않는 것이나 많이 독서하고 많이 궁리하지 아니하면 능히 지극한 데 이를 수 없으니 소위 이루를 건너지 아니하고 목적과 본질을 버리고 수단을 빠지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는 것이다. 특히 시를 배우지 않으면 말할 수 없고 예를 배우지 아니하면 설 수 없다. 라고 한 것은 시로서 민심과 풍속을 바로 잡으려면 딱딱한 이론보다는 사람의 정조를 교화하는데 순화된 언어와 사회 규범인 예에 창면하여 소위 인간관계 개선과 도덕의 체계를 바로 잡아야 한다는 것이다. 정서가 메마르고 불안한 사회에서는 양석이 문란하고 음탕 사치하여 천륜을 어기는 사건이나 범죄가 얼마나 많이 횡행하는지를 오늘날 우리의 현상에서 잘 볼 수 있을 것이다. 과거의 동방예의지국이라거나 문화민족이라는 명성은 찾아보기 어려운 지경이 되었다. 시의 초심자로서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가는 매우 중요하다. 서예, 미술, 음악 등은 시작할 때와 같이 한시를 많이 읽고 듣고 보고 지어보고 분위기에 흠뻑 젖어봐야 한다고 생각한다. 우선 한시를 익히기 위한 요체와 척경은 첫째로 한시 특히 당시를 많이 읽고 음미하고 암기하는 방법이다. 시는 서론에서 일정한 해석이 없다고 하면서 흔히 시 가득미요 불가득해라고 하였고, 소동파는 독서 만권이면 희통신이라 하여 주희는 독서 100편의 의자견이라 하였으니 해석에 중점을 두지 말고 다독에 중점을 두면서 감상하여야 한다. 그것이 현실을 가까이 하는 유일한 작경이기 때문이다. 둘째는 망설이지 말고 작시를 해보는 것이다. 작시법을 알고 시를 읽는 것과 작시법을 모르고 시를 읽는 것과는 감동을 주는 것이 전혀 다른 것이다. 셋째는 시우들과 만나서 듣고 보고하여 절차 탁마하는 것이다. 옛적에 읽은 책도 늙어서 다시 보면 그 맛이 달라져서 과거에 느끼지 못했던 것을 느끼게 되며 시를 낭송하며 혼자 솔밭을 걸어보거나 낙엽을 밟으면서 가을의 정취를 인생과 더불어 체관하여 유래에 맞추어 시를 지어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 어느 날 문득 섬광처럼 떠오르는 게 있으니 이것을 돈오라 하는 것이다. 시도 마찬가지로 때로는 묘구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어무가 시선 일치설을 주장했으니 서벽 7년의 무념무상으로 어느 날 문득 득도하는 것이나 시를 배우자 하는 자가 먼저 오속을 제거하고 사부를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 일맥상통하지 않는가. 가도는 홀로 걸으니 못에 그림자 비치는 나무 가에서 몇 번이나 쉬었던가 하는 이 구를 완성하는데 3년을 고심하고 또 고심한 끝에 얻은 후에 말하기를 이 구를 3년 만에 얻어서 한 번 읊으니 눈물이 흐리네. 이마저 친구들이 알아주지 않는다면 시짓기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이게 이제 같은 이렇게 여기 이제 독행, 담저영, 삭시, 수변신 이 두 구절을 완성하는데 3년이 걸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예. 예, 2구 3년들 이름 쌍루루 유, 지음요 불상 귀와 고산추. 이렇게 해서 뭐 좀 좀 이건 좀 과장된 말이. 또 <clears throat> 조건 반사로 유명한 러시아의 파브로프가 말하기를 죄와 벌을 쓴 톨스토이는 그 소설을 쓰기 위해 10,000권의 책을 읽었다고 하였다. 이렇게 볼 때 훌륭한 시나 소설을 쓰기 위하여 고생을 하는 것은 동사가 다 같음을 알 수 있다. 근간 많은 분들이 한시의 멋을 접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로 관심을 갖고 문의하는 것을 볼 때 대단히 반갑고 고무적이다. 우리 한시의 중흥과 발전에 대한 큰 희망을 가지게 된다. 이 기회를 계기로 심기를 일전하여 한시에 입문하는 자기 혁명을 시도해보는 것이 어떨까 한다.
고불죄라.